물 댄 동산 같은 즐거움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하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생각할 때 하나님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모습은 어떤 것이 있습니까? 아마 많은 분들이 사랑의 하나님을 제일 먼저 떠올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예, 하나님은 사랑이시죠. 그래서 우리를 창조하신 이유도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이고 또 우리를 구원하신 것도 다 하나님이 사랑하시기 때문인 것이죠. 또 사랑의 하나님뿐만 아니라 동전의 양면인 것처럼 공의의 하나님의 모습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너무나 사랑하시지만 우리의 죄까지도 사랑하지는 않으시죠. 아니, 사랑할 수 없죠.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거룩하시다라는 것은 그분에게, 하나님에게는 죄가 조금도 없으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죄와 양립할 수 없는 분이세요. 그래서 우리가 죄 있는 그대로, 죄인인 모습인 상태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나아갈 수가 없어요. 우리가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 의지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아무런 죄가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피를 흘리시고 생명을 우리들에게 주신 것은 바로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다 라는 것이죠. 사실 모든 예언서는요, 우리가 지금 예언서를 읽고 있는데 모든 예언서에는 다 사랑의 하나님의 모습과 공의의 하나님의 모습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예. 이스라엘 백성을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들로 하여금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회개하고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기다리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모습이 예언서에 그대로 드러나 있죠. 제가 지난주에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많은 예언자들을 보내셨다라는 그 사실 자체가 사실은 그들이 계속하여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했기 때문이잖아요. 계속해서 회개하고 나오라는 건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다는 거잖아요. 그렇지만 포기하지 않으시고 계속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시고 계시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의 끝내 죄의 길로 돌이키지 않아서 심판을 받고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해, 남유다는 바벨론에 의해 멸망을 당해야 하지만 오늘 본문을 보면 죄로 인해서 멸망당하는 것이 끝이 아니라 다시 돌아오기를 원하시고 회복시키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모습이 잘 들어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예언서를 볼 때 막 어떤 때는 이 심판에 관한 말씀만 계속돼 있어서 무섭고 두렵게 느껴질 때도 있지만 사실은 그것과 함께 언제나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같이 들어가 있는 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간절히 바라기는 오늘 본문을 통해 나타난 또한 하나님의 그 모습, 특별히 포기하지 못하시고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모습을 우리가 함께 나눌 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특별한 은혜와 또한 특별한 힘과 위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흘러넘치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첫 번째로 오늘 본문에서 선명하게 드러나는 하나님의 모습은요, 바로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키실 때부터 하나님은 그들을 애굽의 손에서 구원하여 주시고 계속해서 이방 나라들의 압제에서 구원해 주셨죠. 그런데 지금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 있는 그 상황 속에서 다시 한번 그들의 손아귀에서 구원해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이 안에 있다라는 거예요. 10절을 보세요. 10절. 이방들이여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먼 섬에 전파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을 흩으신 자가 그를 모으시고 목자가 그 양떼에게 행함같이 그를 지키시리로다 그랬습니다. 이방들이여, 모든 나라들이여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나라들을 하나님께서 지금 증인 삼아서 소환을 시키시고 지금 그들 이스라엘 백성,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 있게 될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귀환시키실 것임을 하나님께서 선포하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이 구절을 보시면요, 이스라엘을 흩으신 자, 죄로 인해서 그들을 흩으신 자가 누구신죠? 하나님이세요. 그런데 하나님의 때가 찼을 때 그들을 다시 모으시는 분도 역시 누구시다? 하나님이시다 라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구원하신다라는 거예요. 이 남은 자 사상이 예언서 곳곳에 있습니다. 이사야에도 남은 자라는 사상이 나오고요, 이 예레미야에서도 남은 자가 있는데, 그러니까 지금 바벨론으로 끌려가서 그들이 생각할 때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셨다, 이제는 우리에게 소망이 없다, 절망뿐이다 라고 생각했지만 하나님은 그게 끝이 아니라 남은 자가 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하나님께서 바벨론에서 돌이킬 것이다, 다시 귀환시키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그거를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7절 후반부에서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구원할 거다라는 내용이 여러분 성경 7절에 나와 있고요. 8절을 보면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북방에 있는 바벨론에서 인도해 내실 것이다 그랬고요. 큰 무리를 이루어 조국으로 돌아오게 하시겠다 그랬고요. 9절을 보면 그들이 돌아올 때 울며 돌아올 거다라고 아주 구체적으로 말씀해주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입니까? 바벨론에서 귀환시킬 거다, 회복시킬 거다라는 거예요. 11절의 내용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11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야곱을 구원하시되 그들보다 강한 자의 손에서 속량하셨으니 그랬어요. 여기서 말하는 야곱은 그 야곱 개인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되 그들보다 강한 자의 손에서, 누굴까요? 바벨론의 손에서 하나님께서 속량하신다, 구원해내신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속량이라는 말이 영어로 보면 redeem이라는 뜻인데, 이 원어로 보면은요, 이 사람에게 쓰일 때는 어떤 대상에 대한 값을 치르고 소유권을 획득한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 사람에 대한 값을 다 치르고, 그러니까 그 사람이 져야 될 죄의 결과, 죄값을 다 치르고 그 사람을 나의 소유로 다시 사겠다라는 뜻이 이 안에 있다라는 것이죠. 따라서 마치 애굽에서 오랫동안 노예로 신음하고 있던 그 히브리 민족들을 하나님께서 애굽의 손에서 건져내시고 구원해내시고, 그 모든 것들이 바로 이 속량하는 단어에 들어있다라는 거죠. 사실 이 건져내시는 사건, 이 구원의 사건, 값을 주고 다시 사신 사건은요, 오늘 또 동일하게 일어나고 있어요. 우리의 죄로 인해서, 우리의 죄와 허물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었잖아요. 그런데 우리들을 위해서 아무런 죄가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 대신 죄인이 되어 주셨어요. 나의 죄를 그분의 어깨에 다 짊어지셨어요. 그리고 내가 지불해야 된 죄의 값은 사망이다 라고 로마서 6장에서 얘기하는데, 그 죄의 값을 그분이 대신하여서 그분이 피 흘려 주심으로 우리들의 죄값을 다 사해 주신 거예요. 다 갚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어둠 속에서 있던 우리들, 사단의 손아귀에서 헤매고 있던 우리들을 예수님의 피값으로 구원해 주셨다라는 거죠. 따라서 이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형용할 수 없는 놀라운 은혜고 놀라운 사랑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경을 읽으면서 이번에 올해 성경을 통독하면서 유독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 너무 변덕스럽잖아요. 하나님의 엄청난 특권을 많이 입은 자들이고 은혜도 많이 경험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백성이고, 그런데 하나님께서 누군가를 보내서 하나님의 뜻을 전할 때 잠깐 그때뿐이지 다시 세상으로 돌아가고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의 마음을 안타깝게 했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번에도 또 바벨론에서 또 구원해내시는 거잖아요. 하나님께서는 왜 이토록 이스라엘 백성을 포기하지 못하실까요? 이렇게 변덕스러운 백성들을. 그 이유가 도대체 뭘까? 그런데 이 예레미야 31장 오늘 본문을 보면서 그것을 발견해요. 왜냐하면요, 왜 하나님이 그토록 포기하지 못하시는가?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인 거예요. 31장 1절 보세요. 31장 1절 다 같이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때 내가 이스라엘 모든 종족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 때부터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잖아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에게 언약을 맺으셨고, 또 이후에 다윗과도 언약을 맺으셨고, 그래서 이 후손들이 변덕스럽고 자꾸 하나님을 떠나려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인 거죠. 오늘 찬양한 것처럼 신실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인 거죠.
따라서요, 아무리 미워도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니까 절대로 포기하지 못하시는 거예요. 포기하지 못하시는 이유가 또 있어요. 왜냐하면 이스라엘의 아버지가 바로 하나님이 되어주시기 때문이에요. 9절을 보세요. 9절. 우리 다 함께 읽을까요? 시작. 그들이 울며 돌아오리니 나의 인도하심을 받고 간구할 때에 내가 그들을 넘어지지 아니하고 물 있는 계곡에 곧은 길로 가게 하리라. 나는 이스라엘의 아버지요 에브라임은 나의 장자니라. 이스라엘이 울면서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다 마치고 남은 자들이 울면서 돌아올 거라는 거예요. 그들이 눈물로 회개하고 간구할 것이고 그때 하나님께서 그들의 기도에 응답해 주셔서 그들을 바른 길로 넘어지지 않고 이제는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시겠다라고 약속해 주시는 대목인 거죠. 그 이유가 뭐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들의 아버지가 되어 주시기 때문이다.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는 끊을 수가 없는 관계잖아요. 특별히 하나님의 언약으로 맺어진 사랑의 관계이기 때문인 것이죠. 감사한 거는 뭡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아버지만 되실 뿐 아니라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 모두의 아버지가 되어주신다는 사실이에요. 제 생각에 우리 하나님은요, 참 팔이 길고 품이 넓으신 분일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자리에 하나님의 많은 자식들이 있잖아요. 많은 자녀들이 있잖아요. 그 모든 자녀들, 이 세상에 하나님의 자녀된 모든 자녀들을 하나님이 안아주시고 품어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은 참 품이 넉넉하신 분이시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세상살이에 지치고 힘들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직장생활하면서 사회생활하면서 복잡한 인간관계 속에서 여러분들 힘들고 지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다 내려놓고 포기하고 싶을 때도 얼마나 많습니까? 자녀들 키우면서 자녀들 양육할 때 너무너무 힘들고 내 뜻대로 움직이지 않는, 내 뜻대로 되지 않는 자녀들의 모습을 보면서 마음 졸이고 안타까워할 때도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그 모습 그대로 아프고 상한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나올 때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기도할 수 있다라는 사실 자체가 우리들에게 얼마나 큰 은혜라는 거죠. 사실 구약시대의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을 하나님이라고 부르지도 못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을 두려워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라 자기들과는 너무 멀리 계신 두려운 분으로 생각했기 때문에 감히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 못했어요. 그래서 주라고 하는 다른 단어 아도나이라는 말을 붙여서 하나님께 기도했거든요. 그런데 지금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아빠라고 부르면서 마치 대화하듯이, 때로는 어떤 경우에는 울면서 투정 부리듯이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어서 얼마나 감사하냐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우리들 모든 믿는 자들이 가진 자녀됨의 권세고 특권이다 라는 거예요. 요한복음 1장 12절, 우리 한번 다 함께 화면을 보면서 읽겠습니다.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바로 뭐예요? 권세예요. 어떤 권세? 자녀됨의 권세예요. 그런데 자녀됨의 권세를 누구에게 주시는가? 영접하는 자, 곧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자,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십자가 위에서 나의 모든 죄값을 다 대신 지불해 주시고 죽어야 될 나를 다시 살려주셨다라고 하는 그것을 믿는 그 믿는 자에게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놀라운 권세를 허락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즉 자녀됨의 가장 큰 권세는 뭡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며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이 바로 자녀됨의 권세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을 부르면서 기도할 때에 우리 하나님은요, 그 기도와 간구를 귀 기울여 주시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응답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간절히 바라기는요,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을 끝까지 지키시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는, 반드시 건져내시고 반드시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고 신뢰하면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에서 드러나는 선명한 하나님의 모습은요, 바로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이에요. 회복시키시는 하나님. 한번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신다. 하나님께서 우리를요 회복시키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12절 보세요. 12절. 그들이 와서 시온의 높은 곳에서 찬송하며 여호와의 복 곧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어린 양의 떼와 소의 떼를 얻고 크게 기뻐하리라. 그 심령은 물 댄 동산 같겠고 다시는 근심이 없으리로다 할지어다 그랬어요. 12절부터 14절까지는 바벨론에서 돌아온 이 귀환 공동체의 복된 모습을 설명하고 있는 구절이에요. 즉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이 와서 시온의 높은 곳에서 찬송할 거라는 거예요. 이 시온, 높은 곳, 예루살렘을 의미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가 있고 하나님의 성전이 있던 예루살렘, 높은 곳에 위치했었죠. 그러니까 이 시온이라고, 시온성이라고 부를 때는 예루살렘 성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하나님을 찬송한다는 얘기는 예배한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무슨 뜻입니까? 그들이 돌아와서 귀환을 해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예배 공동체로 회복될 것이다 라는 그런 의미인 거예요. 예배가 회복된다는 얘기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신다 라는 얘기인 거예요.
저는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과의 멀어졌던 관계가 회복되고 하나님과의 깊은 예배가 회복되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왜냐하면 예배가 회복될 때 우리 삶에 진정한 회복이 있는 거예요. 예배가 회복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축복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12절을 다시 보십시오. 귀환한 자들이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송할 때, 예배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그 이후에요, 여호와의 복 곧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어린 양의 떼와 소의 떼를 얻고 크게 기뻐하리라. 무슨 얘기예요? 포로기에 있을 때 이런 것들을 할 수가 없었잖아요. 그런데 자신의 조국의 땅에 들어와서 다시 농사를 짓고 생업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놀랍게 회복하시고 축복해 주시겠다라는 말씀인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 축복의 내용이 여기서 처음 나온 구절이 아니에요. 이미 신명기 말씀을 통하여 약속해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신명기 7장 13절, 우리 한번 다 함께 화면을 보면서 읽습니다. 시작. 곧 너를 사랑하시고 복을 주사 너를 번성하게 하시되 네게 주리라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서 네 소생에게 은혜를 베푸시며 네 토지 소산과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풍성하게 하시고 네 소와 양을 번식하게 하시리니. 거의 비슷하죠. 이 내용이, 이 순서도 똑같아요. 곡식, 포도주, 기름, 소와 양, 이 순서도 똑같아요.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은요, 이미 옛날부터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그 길을 끝까지 지키는 자에겐 이런 축복을 주실 것을 예비해 놓고 계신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신다고 그랬죠. 우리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은 우리의 자녀들이 잘 되고 번성하고 축복받기를 원하세요. 어떤 부모가 자녀가 안 되고 힘들어하고 고난 가운데 있는 것을 보면서 즐거워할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따라서 우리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뜻 가운데 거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 가운데 순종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러한 축복을 주시겠다, 회복시켜 주겠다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이런 외형적이고 이 물질적인 축복이잖아요. 이런 축복만 우리들에게 주시는 것이 아니라 아까 보이는 12절 후반부를 보면 우리의 심령과 우리들의 마음속 깊은 곳까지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세요. 12절 후반부 다 함께 읽을까요? 시작. 그 심령은 물댕동산 같겠고 다시는 근심이 없으리로다 할지어다. 어떤 자에게요? 하나님께 돌아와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이런 축복을 주시겠다. 방금 전에 말씀드린 물질적인 축복, 눈에 보이는 축복뿐만 아니라 우리들의 심령이 물 댄 동산 같겠고 다시는 근심이 없게 하시겠다. 물 댄 동산 하면 여러분들 어떤 이미지 떠오르세요? 푸르르고, 그죠? 공기 좋고 시냇물이 졸졸 흐르고 아름다운 자연을 우리가 상상하게 될 거예요. 그런데요, 여기서 의미하는 거는 그것보다 더 원초적이고 가장 완벽했던 에덴 동산을 의미해요. 에덴 동산.
그래서 하나님의 복으로 모든 것이 다 풍성하고 아름답고 완전했던 곳, 그곳처럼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누구에게? 하나님께 돌아오고 예배가 회복되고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가 회복되는 자에게 하나님은 이러한 축복을 허락해 주시겠다 약속해 주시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리고 그들의 삶에 다시는 근심이 없을 거다라고 말씀해 주세요. 생각해 보세요. 바벨론 포로로 70년간 살면서 그들의 삶에 무슨 기쁨이 그렇게 많았겠어요? 무슨 소망이 그렇게 있었겠어요? 나라를 잃어버렸는데, 나라가 망했는데, 지금 자기들의 신분은 포로인데 무슨 소망이 있었겠어요? 마치 우리나라가 일본의 압제 가운데 있을 때 얼마나 시대가 암울했습니까? 소망이 없었어요. 미래가 보이지 않았어요. 아마 그런 것과 비슷한 시대를 이 이스라엘 백성도 보냈던 것이죠. 그러나 본절에서는 그들이 조국으로 돌아올 때가 반드시 있을 것이고, 돌아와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그들의 신앙이 회복되었을 때 이제 앞으로 그들의 삶에 더 이상 실망하고 낙심할 일이 없게 해주시겠다. 하나님이 약속해 주시는 거예요. 이어지는 13절은요, 마치 축제의 분위기를 연상시킵니다. 춤추면서 즐거워하고 슬픔과 근심이 변하여 기쁨이 되게 하시겠다라는 거예요. 사실 그렇죠. 바벨론 포로 생활을 마치고 자신의 조국으로 돌아오는 날 얼마나 기쁘겠어요. 축제와 같은 현장이 일어나겠죠. 마지막으로 14절을 우리 다 함께 읽기를 원하는데요. 14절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기름으로 제사장들의 마음을 흡족하게 하며 내 복으로 내 백성을 만족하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계속해서 회복을 말씀하시면서 갑자기 제사장들이 등장을 합니다. 왜 제사장들이 갑자기 등장할까요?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을 선택하여 주셔서 모든 민족을 위한 한 민족이 되게 하시겠다 그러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꿈이 바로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으로 이스라엘을 삼으시는 거예요. 여러분, 제사장의 역할이 무엇입니까? 구약에서 일반 백성들을 대신해서 하나님께 제사 드려주는 중보자요 중재자의 역할을 감당했던 사람이에요. 따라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제사장 나라로 삼으시겠다라는 것은 이스라엘 나라만 그저 잘되고 번성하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 아니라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도구일 뿐이에요. 이 이스라엘을 통하여 결국은 예수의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게 하시는 것. 아브라함을 선택하실 때부터 아브라함을 통하여 모든 민족 모든 열방이 축복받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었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도 하나님의 도구 삼아서 예수의 복음이 온 세상 모든 민족에게 전파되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었다라는 거죠. 따라서요, 이 9절에서 14절에서 하나님께서 기름으로 제사장들의 마음을 흡족하게 한다라는 것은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루살렘에서 예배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가 회복될 것이다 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그 기름도요, 뭐냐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 짐승으로 제사를 드릴 때 나오는 그 기름 있잖아요. 화제로 태워서 하나님께 드려지는 그 제물을 의미하는 거죠. 따라서 제사장들이 이런 풍요로움을 예루살렘에서 누리게 된다라는 것은 그곳에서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가 회복되고 또 하나님의 영적인 축복이 이스라엘과 그 모든 민족들 가운데 임하게 될 것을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고 계시는 부분이다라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이 14절에서 14절 다시 보여주세요. 내 복으로 내 백성을 만족하게 하리라 그랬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내 복이 우리가 읽는 이 개역 개정에서는 이렇게 번역이 됐는데 바로 직전에 있는 개역 한글에서는 내 은혜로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내 은혜로 내 백성을 만족하게 하리라, 그렇게 번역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한 가지 깨닫는 거는요, 내 복으로 만족하게 된다, 내 은혜로 만족하게 된다. 그러니까 결국 우리 삶에 진정한 만족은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만 가능하다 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한 것이 결국은 우리에게 최고의 축복이다 라는 거예요. 한번 따라해 봅시다. 은혜로 충만한 것이 최고의 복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한 것이 최고의 복인 거예요. 그런 면에서 우리 옆자리에 계신 분에게 최고의 복을 누리세요, 그렇게 인사하세요. 최고의 복을 누리세요. 네. 최고의 복을 누리는 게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한 거예요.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이 회복시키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여러분들은 무엇을 배우고 무엇을 느끼셨습니까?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할 때부터 참 이 하나님의 변함없는 영원한 사랑에 대해서 생각하게 돼요. 이스라엘 모습을 보면은요, 정말 사랑받기에 부족한 모습들이 너무나 많잖아요. 얼마나 변덕스럽고 얼마나 쉽게 하나님을 떠나는지. 만약에 우리 같았으면 진작에 포기했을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그들을 향한 사랑이 변하지 않는 거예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신 거예요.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기 작정하실 그때부터 하나님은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기로 결단하신 것 같아요. 지금 우리들을 향한 사랑도 마찬가지잖아요. 우리들 주변을 둘러싼 환경과 상황은 시간이 지나면 다 변해요. 우리들 서로를 향한 사랑도 변해요. 그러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히 변하지 않아요. 얼마나 감사한 겁니까? 오늘 우리가 읽었던 예레미야 31장의 3절을 보니까 메시지 성경으로 이렇게 번역이 됐어요. 우리 한번 다 함께 읽읍시다. 시작. 나는 너를 사랑하지 않은 적이 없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다. 사랑을 기대하여라. 더 많이 기대하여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지 않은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우리가 때때로 생각할 때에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 것이 사랑하지 않는 게 아닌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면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일어나나? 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면 내 기도를 이렇게 응답하시지 않는가? 왜 하나님이 이렇게 멀리 계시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많이 있잖아요. 그런데 그거는 우리들의 느낌과 감정인 거지, 사실은 하나님은 우리를 한 번도 떠나지 않으셨고 한 번도 우리를 사랑하지 않으신 적이 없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요, 재앙이 아니에요. 어려움과 고난이 아니에요. 절망이 아니에요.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라고 말씀하세요. 절망이 아니라 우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시는 길을 원하시는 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레미야 29장 11절 다 함께 읽을까요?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요, 여러분들 모두에게 원하시는 것이 있어요. 여러분들을 어떤 일로 인해서 아파하고 정말 낙심하고 쓰러져 있는 그곳에서 다시 일어나고 회복하기를 하나님은 원하세요. 여러분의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기를 하나님은 원하세요. 여러분들의 근심이 변하여 찬양이 되기를 원하세요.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는 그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을 다시 한번 우리들의 마음에 품고 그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면서 오늘 또 우리에게 주어진 이 믿음의 선한 싸움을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할 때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 붙잡고 하나님 나를 다시 일으켜 주옵소서, 회복시켜 주옵소서. 다시 하나님과 멀어졌던 관계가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예배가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기도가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나를 도와 주옵소서. 하나님께로 더욱더 가까이 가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그 제목 가지고 주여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여.